혜라님 안녕하세요. 매주 월요일 혜라님을 뵐 수 있는 것이 오늘따라 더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셔서 우리와 함께 소통해 주셔서 감사해요. 궁금한 것이 있어서 질문드립니다. 직장 회의 시간에 각자 준비해온 아이디어 발표 시간이 있었습니다. 제 발표 차례에 한 달 동안 준비해온 아이디어를 동료 이십 명 정도에게 발표했습니다. 대부분의 반응이 와, 잘했다! 좋은 아이디어인데? 좀 더 보고 싶다 였는데 유독 한 명의 동료의 반응이 제 마음을 훅 건드렸습니다. 그 동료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요즘 밤이 길어? 밤이 길어 잠을 못 자서 저런 거 아이디어 짠 거야? <laughs> 찬물을 확 끼얹었군요. 그쵸? 순간 많은 동료들 앞에서 수치심을 훅 느끼고 속으로는 무례하다고 느꼈지만 다른 반응하지 않고 아이디어는 밤이 아닌 주로 낮에 짠다 라고 대답하고 발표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그분이 정말로 그걸 몰라서 물었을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디어, 밤이 길어서 아이디어를 밤에 짠 거야? 응? 이렇게 밤에 짰는지 낮에 짰는지 궁금해서 물은 게 아니죠. 그렇죠? 어, 낮에 짰다고 이렇게 대답하는 <laughs> 그분은, 자, 가만히 보세요. 왜 그랬을까? 왜 저렇게 썰렁하게 훅 나를 수치 주면서 얘기했을까요? 질투하잖아요, 이분. 응? 막 내가 얘기를 하니까 동료들이 와, 대단해 막 하니까 질투가 훅 올라와서 빈정거린 거예요. 무시하면서. 뺏고 싶은 마음 올라왔어. 아니, 쟤를 저렇게 칭찬해줘? 저거 내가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서 동료들이 막 칭찬하는 걸 보고 훅 뺏고 싶은 마음 올라와서 질투가 올라와서 그 사랑 뺏고 싶은 질투가 훅, 밤이 길어? 이렇게 한 거예요. 응? 자, 그러면 그 사람의 그 마음을 자기가 알고 썼든 모르고 썼든 그 마음을 인정해줘야 됩니다. 그게 좋은 마음이든 나쁜 마음이든 그걸 인정해줘야 자기가 생각하기에 올바른 반응이면 다음에 또 그렇게 할 거고요. 올바르지 않은 반응이면 다음에 하지 않게 됩니다. 예를 들어 동료들이 와, 잘했다 이렇게 반응할 때 그거에 대해서도 피드백을 해줘야 돼요. 어, 고마워요. 이렇게 반응해 주니까 나 너무 사랑받는 것 같고 인정받는 것 같아서 기쁩니다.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반응해야 되고요. 이분에 대해서는 질투하는 거예요? 직접 얘기하셔야 돼요. 사람들이, 동료분들이 전부 다 저 칭찬하니까 질투하는 거지? 너 질투하는 거지? 이렇게 직접 얘기하셔야 돼요. 화를 낼 필요는 없지만 질투합니까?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질투받는 것 같아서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요.
이렇게 얘기를 직접 해줘야 돼요. 본인이 질투심을 쓰면서 그걸 모르고 무의식으로 쓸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딱 알려주면 아, 나 질투했구나 알아차리면서 주변이 환기되면서 다음부터 그렇게 반응 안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마음이든 솔직하게 그 사람의 마음을 인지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밤에 한 겁니까? 밤이 깁니까? 했다고 해서 낮에 했습니다. 이렇게 대답한다고 하면 마음으로 대응한 게 아니죠. 그렇죠? 그 마음을 외면한 거야. 그분의 질투하는 마음을 인정 안 해준 거야. 질투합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당신도 다음에 더 잘해서 칭찬받으세요. 부러우세요? 이렇게 딱 얘기했어야 됩니다. 개인끼리 친하게 있는 자리가 아닌 공적인 자리에서 무례한 반응이나 말을 하는 사람이 있을 때 올바르게 대꾸하거나 대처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지혜 부탁드립니다. 올바른 거는요, 마음을 표현하면 무조건 올바라요. 되게 본인이 느낀 마음, 상대가 왜 그랬을까? 그 상대의 마음, 질투하는 상대의 마음도 인정하고, 또한 되게 수치당한 것 같은 내 마음. 당신이 그렇게 얘기해서 어, 나 굉장히 수치스러워요. 굉장히 무례하게 느껴지고 수치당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정중하게. 마음을 숨기면서 아닌 척하고 낮에 짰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요. 내 마음을 그대로. 그렇게 무례하게 얘기하셔서 수치당하는 것 같아요. 질투하십니까? 질투하지 말고 다음에는 어, 당신도 열심히 해서 칭찬받으시면 되잖아요. 저는 굉장히 지금 수치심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아셨죠?